젖소는 다리가 네 개고 뿔이 달렸지. 또 풀을 뜯어먹고 분홍색
저지.
젖이 달려 있단다. 이렇게 생겼다.
글쎄 말이야.
사람도 남자, 여자, 아이들.
바싹.
개구리는 연못에 어둠이 깔릴 때까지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그날 밤 물고기는 옷과
온갖
빛깔과 신기한 것들이
떠올
떠올라 잠이 이룰 수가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나도 개구리처럼 돌아다니며 멋진 세상을 구경할 수 있다면.
<laughs> 사람이 저렇게 생겼을 거라고 상상하다니. 물고기도 밖에 돌아다니고 싶겠다. 궁금하겠다, 진짜. 물고기가 상상하는 물 밖의 세상에 있는 동물들은 다 이런 모습이야.
<laughs>
<laughs>
며칠이 지나고 개구리는 다시 떠났습니다. 물고기는 여전히 연못에서 하늘을 나는 새와 풀을 뜯는 소옷을 잘 차려입고 다른 사람이라는 이 세상 동물들은 생각했습니다.
옷을
물고기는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무슨 수로 쓰든지 자기도 세상 구경을 하고야 겠다고요. 물고기는 꼬리를 힘차게 펄떡거리더니 연못에서 둥으로
둑으로.
뛰어올랐습니다.
어떡해. 물고기가 물 밖으로 둑으로 뛰어올랐어.
물고기는 따뜻하고 마른 풀밭 위에 떨어졌습니다. 숨을 쉴 수도 몸을 움직일 수도 없습니다.
어떡해.
하염없이 먹혀.
물고기는
헐떡거리고만 있었습니다. 물고기는 가냘프게 신음했습니다. 도와주세요. 다행스럽게도 때마침 그 근방에서 나비를 잡고 있던 개구리가 물고기를 보았습니다. 개구리는 온 힘을 다해 물고기를 연못 속으로 밀어 주었습니다. 거의 다 읽었다, 엄마. 어때? 재밌지? 물고기는 한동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이리저리 떠다녔습니다.
못하고
마침내 물고기가 숨을 깊이 들이쉬자 아가미 속으로 깨끗하고 시원한 물이 스며들어갔습니다. 물고기는 몸이 다시 가뿐해졌습니다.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어 예전처럼 앞으로 뒤로 위로 아래로 움직일 수 있게 햇살이 물풀 사이로 비춰들며 반짝였습니다. 이 연못 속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았습니다. 물고기는 연잎 위에 앉아
앉아.
자기를 지켜보고 있는 개구리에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내 말이 맞어. 물고기는 물고기야. 끝. 엄마 잘했지.
최고. 최고, 최고.